같은 사업자 번호를 사용하는 여러 거래처를 등록하시려고 한다면 거래처 코드는 임의의 번호로 등록하시고 세무신고 거래처에 사업자 번호를 기재하시면 됩니다. 현재 거래처 등록 메뉴에는 현대유통이라는 업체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업체의 각 지점별로 관리를 하기 위해 지점별로 업체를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단 신규 버튼을 통해 거래처 코드에 사업자 번호를 입력하고 상호에 현대유통 구로점이라고 입력한 뒤 저장 버튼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거래처 코드와 동일한 기존의 현대유통 업체가 있기 때문에 동일한 거래처 코드 번호로는 등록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이때 거래처 코드는 구별하기 위하여 임의의 숫자 또는 기호를 입력하시고 상단 거래처 정보 탭을 클릭하시면 세무신고 거래처 부분에 직접 입력 또는 검색 입력을 통해 기존에 입력했던 업체의 사업자 번호를 불러오실 수 있습니다. 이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고 내용을 확인 시 동일한 현대유통이지만 두 개의 업체를 등록하여 두 업체로 나누어 관리하실 수가 있습니다.